청소년 시절 강도에 강간까지 벌였다라는 의혹을 받고 있는 조진웅 배우 은퇴를 했지만 이 논란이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. 특히나 좌파 진영을 중심으로 이 사람을 그냥 강력 범죄자를 마치 영웅인 것처럼 영웅화하려는 그런 시도가 이어지고 있어서 많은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. 하지만 소년범 때 일이라고 두둔하고 있는 좌파들이지만 조진웅 지금 영화 배우 생활하면서도요, 갖가지 논란이 있었다라는 제보, 폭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요, 조진웅 물, 술 마시고 조연을 폭행했었고 기피 대상이었다라고 하면서 술만 마시면 개였다라는 폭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자신을 영화업계 관계자로 자처한 누리꾼은요, 조진웅이 과거 술자리에서 조연 배우에게 주먹을 휘둘렀다. 그러면서 지금 이 상황을 계속 버티면 연쇄적으로 터질 게 많아서 급히 은퇴한 것 아니냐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사람이 폭행을 행했다라는 구체적인 시기와 장소까지도 언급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영화 대장 김창수 이 회식 자리에서 조진웅이 조연 배우 정모 씨에게 연기력을 문제 삼아 시비를 걸었다라면서 주먹다짐과 난장판으로 번져서 매니저가 정 씨를 급히 피신시켰고 당시 조진웅의 소속사 대표가 정 씨에게 사과하는 등 난리도 아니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. 조진웅은요, 술만 마시면 영화계 동료들과 트러블이 나고 분위기를 망치는 배우로도 소문이 자자했다라고 하면서 술자리에서 만나면 이런 진상이 또 없었다. 근엄하고 젠틀하게 시작해서 개가 되는데 안 겪어본 사람은 모른다라는 비난까지 퍼부었습니다. 자, 이랬던 사람입니다. 도대체 이 좌파들, 김어준까지도 여기에 음모론을 제기하면서 너무나 훌륭하게 자란, 과거에는 잘못이 있지만 나중에는 훌륭한 연기자로 자랐다라고 하면서 칭찬해야 된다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